물리학과 대학원생으로 연구밖에 모르는 인생을 살다 학위를 취득하는 데 성공한 주인공. 우수 연구자로 선정되어 상패를 받고 자리에 앉아 잠시 졸았다가 얼마 전 읽었던 스페이스 오페라 소설 속 망나니로 빙의당합니다. 한순간에 자신의 학위를 잃어버린 주인공. 들어온 소설 속 세계관은 cosmic 호러적 외신들에게 인류가 고통받다 멸망당하는 배드 엔딩 소설. 외신들을 막아내고 해피엔딩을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중력자탄을 개발하는 것. 그렇게 주인공은 생각합니다. 이렇게 된 이상 대학원에 두 번 가는 수밖에 없다고. 오늘 리뷰할 소설은 우주 망나니에서 교수까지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112화까지 보았습니다. 현직 대학원생이라는 말이 있는 작가님의 작품으로 전작이 마도 아카데미의 물리학자란 TS 소설인데, 여기 주인공도 대학원 가더니 이번 작 역시 연구와 물리학에 미쳐서 대학원 두 번 가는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메인 스토리는 소설 속 부잣집 망나니로 빙의한 주인공이 외신에게 인류가 멸망당하는 미래를 막기 위해 대학원에 진학해 교수가 되어 중력자탄을 연구하는 스토리인데, 초반부 스토리는 좀 뻔한 망나니물 그리고 아카데미물 느낌으로 진행됩니다. 도입부 주인공이 빙의한 시점은 원작 망나니가 큰 사고를 쳐서 명문가인 집안에서 쫓겨나기 직전인 상황인데, 이런 망나니 빙의물의 흔한 설정인 능력있고 강단 있는데 망나니 오빠한테 고통받는 여동생 캐릭터가 존재하고 초반부 꽤 큰 비중을 가지고 있죠. 이런 설정이 망나니 빙의물에 워낙 흔하다 보니 이런 여동생에게 시달리는 클리셰적인 전개를 극혐한다면 초반부가 좀 보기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등장하는 히로인들 성격도 좀 뻔한 느낌이 강하고, 주인공이 빙의한 시점에서 나이가 고등학생이라 대학교에 진학해 대학원에 가기까지 시간이 걸려 아카데미물 파트도 있는데, 이 아카데미물 파트 초반 전개도 여러 양판소에서 흔하게 봐오던 전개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소설만의 강점이자 색다름을 주는 요소가 바로 대학원 두 번 가려는 진짜 광기 주인공과 스페이스 오페라란 세계관 장르, 그리고 외신과 성자 설정인데, 세계관을 간단히 알아보면 인류의 과학기술은 하나의 은하 전체를 지배할 정도로 발전한 상태고 흔한 성자물에서 나오는 성자들도 존재하죠. 성자는 인간들에게 힘을 내려주고 인류를 도와주는 존재들인데, 그 반대로 인간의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고 고통받게 만드는 외신들이 있으며, 중력자탄을 만들어 외신을 죽이려는 주인공을 외신들이 방해하는 전개입니다. 거기에 현대 지구에서 주인공은 22살에 대학원에서 학위를 취득한 미친 천재라는 설정이고, 심심하면 다른 사람 논문 읽고 자신의 논문을 작성하며 희열을 느끼며 이 세계에 떨어져 놓고 어떻게 원래 세계로 돌아갈까 고민하기는커녕 빨리 대학원생이 되어서 이 세계의 물리법칙을 연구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진짜 광기를 가진 캐릭터라 초반부 뻔해 보이는 전개에서 소설만의 특징을 잘 살려냅니다. 그리고 초반부가 지나면 아카데미물 파트는 끝나고 본격적으로 이 소설만의 메인 스토리가 진행되는데, 자신을 죽이려는 외신들의 공격을 방어하는 전투 파트와 외신들을 죽이는 방법을 찾는 논문 작성 파트로 진행되는데, 여기서부터는 뻔한 스토리 없이 수상할 정도로 대학원생에 대해 잘 아시는 작가님만의 특징을 살리는 전개가 이어집니다. 개인적으로 이 소설을 보면서 예전에 현대 판타지 게이트물의 탈을 쓴 경제물이었던 전생자란 소설이 생각났는데, 그때도 정작 메인 스토리인 던전 탐사 주인공 강화보단 주식으로 돈 버는 게 더 재밌었던 것처럼 이 소설도 외신들과 싸우는 파트보단 주인공이 교수들이랑 논문 작성하고 하루라도 빨리 대학원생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대학원생 파트가 더 재밌더군요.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태그에도 있듯 하렘이며 주인공이 물리학과 연구에 미친놈이긴 해도 성욕이 존재하지 않는 고자는 아니라 연애 요소가 꽤 있는데, 물론 주인공에겐 연애보다 논문 작성과 대학원 진학이 우선이라 똑똑한 히로인들을 호시탐탐 대학원생으로 만들려고 노력하죠. 물론 연재처가 노벨피아이기도 하고 하렘은 하렘이니 하렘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봐야 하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여동생이 있다고 했는데 노벨피아 작품이긴 하지만 여동생은 히로인 느낌은 없으니 근친물일까봐 걱정은 안 해도 될 듯합니다. 제가 매기는 우주 망나니에서 교수까지의 평점은 세계관 3점, 스토리 전개 2.5점, 주인공의 지능 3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3점, 개그 요소 보통, 연애 요소 많음입니다. 리뷰 총평은 스페이스 오페라 세계관 속 진짜 광기 대학원 생물에 관심 있다면 한번 봐볼 만한 소설입니다.